소개할 제품은 버튼 AK 라인업의 최상위 모델 중 하나인 AK 고어텍스 호버 스트레치 3L 자켓입니다. 이 호버 스트레치 3L 자켓은 더스크 프로 3L과 같은 레벨의 플래그십 모델로서 버튼이 가진 최첨단 기술을 집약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스펙은 179에 76kg이고요. 현재 착용한 사이즈는 라지입니다. 입었을 때 고어텍스 3L 원단답게 가볍고 기능적인 느낌을 주는데 더스크 프로 3L이 다소 바싹거리는 깔깔함의 질감이었다면 이 호버 스트레치 3L은 조금 부드럽고 유연한 촉감이 특징입니다. 덕분에 착용했을 때 움직임이 훨씬 자연스럽고 안에 middlewear를 겹쳐 입어도 편안합니다. 핏은 기본적으로 레귤러 핏으로 과하지 않게 여유로운데 특히 관절 패턴화가 적용되어서 어깨와 팔이 움직임이 전혀 방해받지 않습니다.